근데 이런 색깔 괜찮은데? 아이스크림! 아, 무거워요! 아니, one more time. 더러워. 야!
껴주고요. 양쪽에 있는 말은 순은으로 만들어진 장식구를 껴줍니다. 자, 오른쪽 편에 보시면
징기스칸 박물관이고요. 약간 촬영을 못하는 것 같아서. 근데 또 누구는 찍으시고 모르겠습니다. 팔 층까지 있어요. 층층마다 시대가 다르더라고요. 낙타가 어딨어? 여기 있다, 낙타. 이게 낙타 등이 뼈가 없고요. 지방이래요. 그래서 물을 안 먹고 한 오 일을 살 수 있다 그랬나 아까? 저게 정부청사 같은 거랬어요. 이게 광각이 되니까 되게 멀리 있는 것처럼 보이네. 야, 무서워. 기념품샵. 이게 이만 오천 티가 뭔지 모르겠고요. 팔 달러 정도 된대요. 귀엽. 추워요. 밖에는 너무 추워. 비 와가지고. 겨울 날씨. 그리고 우리 다들 팔찌를 맞췄어. 열한 명이서. <laughs> 이게 이렇게 고정이 안 돼. 머리. 모자도 있다고. 광장이에요. 띠리리리리리리리. 아, 머리 왜 이래? 여기가 약간 뭐가 이것저것 다 있대요. 시청, 시청, 뭐가 아까 뭐가 있댔는데 시의회, 오페라 하우스. 왜 이러는 거야?
어, 나와. 하나, 둘, 셋.
어머님들도 찍어야 되는데. 공연 보러 왔어요. 전통 공연.
맥주가 먹으랍니다.
어, 짐벌 같은 카메라. 야, 너 제일 맛있는 거 먹는다. <laughs> 짠!
아, 고기 너무 맛있잖아.
아, 몰라. 맛있는데?
너 맥주 맛있네. 맥주 맛있어요?
괜찮은데? 하트 만들어줘, 하트.
네? 젠장 하트가 없어서요.
<laughs> 뭐야 이게? 짜라란, 호텔 왔어요. 다행히 침대가 두 개. 개피곤. 잉. 화장실을 가야 돼. 중요한 건 화장실이. 짜라라라라라. 그냥 그런데? 호텔인지 모르겠는데. 몽골이 원래 그 건조한 지역이라 이렇게 물이 비가 많이 오면은 배수가 안 된대요. 도로에도 막 홍수처럼 나 있거든요. 지금 아무튼 저기 씨유 편의점을 가려고 하는데 이 벽에 <laughs> 난간에 붙어서 가야 합니다. 이렇게 <laughs> 매달려가지고. Oh my God. 아, 여기 한국이에요. 어, 김치 스낵 이거 아까 먹은 거.
어, 맛있었어.
이거 치토스 맛 나는 거.
어, 베이컨.
뭐 부메랑이야 뭐야?
원샷. 맛있는데?
응.
우유 맛이 아니고 치즈 맛인데?
응. 치즈, 우유가 아니라 치즈야.
근데 아이스크림 자체가 엄청 진해.
이게 뭔가 그 진한 우유 맛이.
이거 우유 맛이야?
응. 그럼 얘가 사십팔 도, 오십오 도. 어디 써 있어 이거는?
아니 왜 와이퍼
사십칠 점 팔 도. 응?
한번 떨어지죠.
왜 미역국이 얼큰한 느낌이지?
아, 상관없어.
해장, 해장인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 말은 안 타죠? 아, 그 밤, 바지 때문에.
그쵸. 역시. 와.
나 왜 미역국이 약간 매콤한 느낌이냐?
그럼 이건 말고 딴 거 있을까? 응? 바지 말 안 타니까 괜찮은 거 아니야?
말 탈 때는 여기 안에다가 그거 잠옷 바지 입으려고 가져왔거든.
잠옷 바지? 최고의 호텔식. 나 약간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아메리칸 스타일인가 봐.
아메리카노도 갖다 드려요?
아메리카노. <laughs> 지금 두 친구가 방금 일어났대요. 이렇게 딸기잼을 바르고요. 계란을 하나 올려줘요. 완벽해. 퍼펙트. 몇 시야? 빨리 해야 돼. 시간이 없어.
나름 완숙 같은 거 고르긴 했는데.
음. 간등사원. 이런 한 번 더, 한 번 더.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한 발 올리고, 한 발 올리고, 한 발 올리고, 한 발 올리고.
됐어. 육십, 아, 육십이 영어로 뭐지? 달러? This is 달러? 십 달러?
만 원이다.
만 원?
만, 만, 만 삼천 원.
우리 캐시미어 가서 쇼핑해야지.
그래, 맞아. 나 괜찮은 거 있으면 목도리 좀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나는 가디건.
어, 야, 비싸겠다, 가디건.
덜덜.
근데 보들보들하겠다. 근데 나 보고서 만약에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은 사고.
어. 색깔이 약간 연보라색 이런 느낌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테무, 테무깡.
누구세요?
나마스테.
나마스테요? 음, 센베노르.
셈베노르.
센베노르.
셈베노르.
안녕하세요. 그리고 센노는 안녕?
셈베노르.
이런 거 겉옷 뺏었어.
아, 맞아. 어제도 말해줬다.
가이, 가디건. 친구 거. 이게 신건물이래. 엄청나네. 커피가 사천 투그릭인 것 같은데 대충 천육백 원 정도? 애들 어디 갔지? 어? 길을 잃었다.
이래.
카드가 되네. 만 투그릭이면 얼만데?
사천 원.
오. 케이크네? 오, 배경 좋아.
어, 야, 왜 이렇게 예쁘게 나와?
옆에 앉아봐.
날씨가 너무 좋다.
게스트를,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laughs> 뭐.
안녕하세요. 테무에서 산 삼천 원짜리 모자예요.
저는 원피스 허리끈을 매다는 모자예요.
야, 너무 예쁘게 나와, 색감이.
너무 신나게 춤춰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막 신기해. 관절이.
안 펴줘. 이게 입으로도 소리를 내야 된다고.
맞아. 근데 여기 생각보다 위생적이야.
그냥 우리 아까 먹은 거랑 비슷해 보이는데.
다
어.
여기 위생적이야 이거.
막 위생장갑 끼고 있고 막 위생모 쓰고 있는 사람도 있고.
여기 무슨 사원이지?
오, 크다.
어때, 웨이터 같니? 현지 웨이터?
어, 어, 그래요.
어, 진짜. 저 염소 어디서 났어?
샀어.
어디서?
오, 야, 짱 크다.
아, 하나도.
저기서.
빨리 먹어봐.
빨리 먹어봐.
오케이, 오케이. 내가 갈기할게.
찢지 말고 먹어.
볼까?
뜨거워, 졸라 뜨거워 보이는데? 이제 백제 해도 된다.
<laughs> 아니, 젓가락 들고 뭐하러.
젓가락질 왜 손으로 먹냐고? 여기 현지인들 손으로 먹던데.
맛있어.
어, 연기나.
맛있더라.
응.
이게 뭐야?
양념 아니야 이거. 저 샌드위치를 막 즉석으로 막 만들고 있다.
음,
응.
인성아, 나 간장 좀 줘볼래? 좋아, 현지식 다 먹어.
고기만두.
현지식 도 어, 쫀득한 고기만두.
아, 근데 우리가 아는 간장 냄새긴 하다.
그것도 간장.
아니, 비둘기 뭐야, 이거.
개 많아, 개 많아. 아니 이거 뭐냐고. 너무한 거 아니야? 색깔 이뻐. 얼마야?
육십구만 팔천.
에? 육십구만 원?
삼십만 원 돈이야.
어, M, 치마 M인데 괜찮지 않아요? 약간 땅에 거의 끌릴 뻔하지. 이거 걷, 걷어보자. 애들한테 보여주고 와봐야지. 윗도리를 갈아입어봤는데요. 보라색 가디건이 없어가지고 분홍색으로. 치마가 십육만 원 정도예요. 오십 퍼센트 할인이 뭔, 뭐가 된, 다, 그게 다 되는 게 아닌가. 아까 거는 결제했더니 삼십육만 천 원 정도? 그 정도로 나왔고요. 이것도 한번 시간이 남아서 입어봤어. 근데 이런 색깔 괜찮은데? 문을 열어볼게.
자, 지금 사각형 접시 두 개에 나오는 거는 양고기예요. 그리고 이렇게 생긴 두 개는 소고기고, 저 얼음 위에 얹어져 있는 그 두 개는 말고기입니다.
오케이, 말고기.
국물 맛있는데? 국물 양념 안 해도 맛있어.
음, 확실히 소가 보다 양보다 맛있다. 아, 말보다 맛있다.
음.
밥은 그냥 떠서 먹어도 되겠다. 볶음밥이니까. 여기다 덮어야지.
이?
특유의 향이 너무 강해.
나도 뺄래.
뭔데?
그래서 할머니 장가계야.
말고기가 지방이 많이 없대.
응.
근육 그냥 먹었어? 이것도 소스 찍어 먹었어?
어, 소스 좀 찍었지.
그래서 마지막에 먹으라 그래.
이게 첫 향이 있네.
아무도 맛이 없는 거야.
음. 쫄다.
만두 먹어, 만두. 돌려 돌려 돌림판.
아니, 고기 너무 많은데.
너무 많은데?
사실 이 정도면 그냥 병나발 불어도 되는.
아니야, 아니야, 여기서 다 먹을 거야.
점심이야, 점심 지금. 적셔.
적셔?
적셔.
짠!
짠.
저 물 한 번만 주세요.
음. 우유 아이스크림.
갑자기 현지 환자의 요요.
아이스크림. 어, 낙타 냄새나. 면세점보다 여기가 더 싸대요. 한국인 분이 한국인 분이 하는. 어, 나 씨, 여기서 옷도 사야 되나?
미니언즈.
아, 네. 감사합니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 왜 갑자기 우중충해졌어, 하늘이? 맑았었는데?
하나, 둘, 셋.
뭐 부메랑이야?
어,
<laughs> 음,
맛있네.
난 어제 마트
괜찮, 되게 진하다.
약간 어.
애슐리 아이스크림 있네.
식감이 어제 마트 게 더 맛있지 않아? 응, 어제 게 더 맛있어.
금방 녹을 것 같아.
응.
마트 왔어요. 투그릭을 쉽게 계산하는 방법. 어, 영 점 사를 곱하래요. 거의 약간 현지인들이 오는 도소매 마트 같은 거고요. 와서 우유, 유제품, 치즈, 치즈는 근데 한국으로 못 가져가니까 먹을 것들, 그리고 술, 뭐 초콜릿 이런 것들을 쇼핑하려고 왔는데, 그러면 너는 얼마야? 만 팔천백구십이 이 정도네. 싹탁. 알펜골드. 오, 야, 이거 맛있게 생겼는데? 되게. 오, 오.
뻑뻑하.
어, 웨하스가, 웨하스 같네?
왜 맛이 이거 하나밖에 없어? 어, 왜 왔어 됐어, 이거.
말 머리에 올라갈 수 있어.
왕개, 왕개, 왕개.
어디? 어?
여기 왕개.
그러네. 내가 세우는 거 맞지? 근데 비가 많이 와.
어, 여기가 더 잘 나와.
비 많이 와.
내려가는 전에 있네. 너는 계단으로 또 올라가야 되는 거야? 아, 우리 방향을 잘못 잡았나 보네. 내려오는 게 아니고.
어우, 야.
그러게.
아, 다리 아파.
왜 비가 오는 거야?
야. 오우. 그래요.
하나, 둘, 셋.
바글바글.
다시 한번.
제 뒤에 자꾸 걸리시거든요. 엘베가, 엘베가 진짜 네 명밖에 못 타. 엘베가 너무해. 이걸 타야 되나? 계단으로 가야 되나? 왕 신발에 돈이 올라가 있어, 돈. 사람들이 여기다가 돈 던져놓나 봐. 왕 신발. 나오니까 비가 그쳤어.
이동하라.
돌멩이가 없는데? 돌멩이? 돌멩이를 찾아서 어워에 던져야 돼요. 세 바퀴를 돌았는데 돌멩이가 없어. 자갈 아니야, 자갈? 세 개. 세 개.
독수리. 일부러 흔드는 거야? 일부러 흔드는 거야?
무서워, 떨고 있어. 성나온 떨고 있어.
<laughs>
무거워서 그런 거 아니야?
무거워?
개멋있어.
아, 나 무서워. 무서워.
아, 어, 어, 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laughs>
어, 사진 잘 나온다.
응.
자, 여기 봐. 아니, 아니, 표정, 표정.
아니, one more time.
어.
한다고?
아, 나, 나 너무 세게 흔들었나? 왜 새가 날아가지?
지우야, 네 손을 받쳐.
야, 내가
쥐처럼 버티질 않아.
그치? 그치, 받쳐, 받쳐.
앞뒤로 앞뒤로 앞뒤로.
뒤에 사람 나와.
얼어, 어떻게 건드려.
오케이.
아니야.
밥 들고 왔어?
밥, 밥.
<laughs> 이상한 파절이 아니야?
오이, 오이 아니야, 오이?
오이야 또?
양배 안 나옴. 전혀 안 나옴.
응?
오, 대박이다.
어, 저 물, 물 좀 주시면 안 될까요?
영상빨 영상 장난 아니다.
립통이다 저거.
어, 거의 비제이야.
지금 먹는 거 맞아? 이거 반찬 아니야? 이게 뭔지 어떻게 알아요? 이거 뭐예요?
소고기 찜이랬잖아.
아, 아.
소고기 찜. 구황작물은 역시 단호박이지.
감자 맛있다. 그지?
뭐 그래? 아, 잘 안 먹는데 뭐 하도 칭찬들이
본연의 맛.
그냥 아는 맛인데 데리야끼 소스 맛?
자자하니.
감자 맛있네.
메들리로 칭찬하는 사람.
외국 소는 흙을 먹고 자라서 그런가? 기름기가 없네.
그러게.
음.
많이 움직여서 그런가 봐.
이거 봐, 핑크색. 아니야, 삼십이 나이대로 우리 하자니까? 우리가 사, 삼십일 하고? 게르.
아, 그거 다 그.
너는 돈 내야 돼.
어, 일 달러라면 나 돈 내고 싶었는데.
어. 어, 우리는 우리가 셀프로 들고 와가지고. 따라라라. 따 무서워요. 불 켜는데, 어, 약간 냄새가, 약간, 약간 소똥 냄새나. 오, 아늑한 걸.
되게 멀찍이 떨어져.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디를 하고 싶니?
신발 신고 들어가는 거야?
어, 여기 슬리퍼도 있다, 여기에. 여기 아래 슬리퍼 있어.
여기서 길을 잃어버릴 수 있대요. 예전에 그런 사례가 있었대. 어떤 분이 아침에 산책하려고 나왔는데 언덕 하나를 건너갔는데 방향을 못 찾아서 일행들을 잃어버려가지고 실종된 거예요, 사람이. 근데 어떤 원주민이 가축이 한 마리 도, 도망가가지고 가축 잡으려고 오토바이 타고 가다가 웬 외국인이 이제 돌아다니고 있으니까 그 외국인 주워가려고 오토바이로 막 다가가니까 그 한국인 아저씨였거든요. 도망갔대요, 무서워서. 그래서 추격전을 막 계속 몇십 분 내내 오토바이랑 도망가고 이래서 겨우 잡아가지고 데려다 줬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산책을 보이는 곳만 하래요. 요런 초원들이 위험하다고. 이거 뭐야? 이거 화장실이야 혹시? 이거 뭐냐고? 이거 뭐지? 응? 응? 아하! 여기 화장실인가 봐. 오, 괜찮다. 헉, 화장실 층고 되게 높다. 야, 화장실 좋아. 좋은걸요? 수건, 수건도 한 개씩 있다고 그래가지고.
시원하다. 넌 춥겠는데?
춥다. 어, 나 수면 잠옷 입고 돌아다녀야겠다. 근데 너무 추. 어, 화장실 들어가봐. 화장실 좋아. 뭐 호텔 저런 거 같아. 이거 보세요. 너 이게 화각이 작 저거에서 안 보이는데 완전 동그란 보름달. 보여?
응. <gasps> 우와.
완전 보름. 나중에는 여, 여기 숙소는 밝아서 그렇지만 조금 떨어져 나가면 이제 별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음. 집 가보자.
뭐가 뭐가? 이제 여기서 귀신 이야기 하면 돼? 지금 완전 무장했어. 수면 잠옷에 이 털옷까지 입었어. 어, 바로 옆집이었구나.
아이고.
오, 대용량이 있었네?
효정 언니가, 효정 언니가 사갖고 갖고 오면서 이거 하나 우리 같이 먹자.
봐봐, 이거는 맛있는데요.
트러플. 트러플 맛.
트러플 과자인데 문제는 질소가 팔십 퍼센트 몇 개가 안 들었고요. 이건 모르겠네.
우리도 물이 칠십
도리토스.
이것도 모르겠고
퍼센트야.
나는 옥수수 과자인데 옥수수 맛이 나는 거 싫어한다고.
이거 맛있다 그랬는데 이게 러시아 과자인데 여기에서도 많이 사 먹는데요. 근데 이게 큰, 어? 이게 뭐야? 너 왜 어디 갔었어? 치즈? 얘도 치즈. 근데 이거 한국에 못 들고 가니까 오늘 여기서 먹으려고 하는데
모짜렐라.
그러네, 사진을 못 찍었네.
이걸 그냥 이렇게 이렇게 먹는 거야?
어.
아니, 이제 찢을 거야, 찢을 거야.
찢어 발겨 먹어야지.
음.
아니 근데 근데 치즈는 원래 생으로
그리고
이거 내가 들고 있어서
먹지.
얘도 얘도 내가 나도 이거 몇 개 샀어.
사진 못 찍음. <laughs>
그리고 얘는 뭐죠?
깔깔깔.
얘는
레이스.
레이.
어, 이게 괜찮더라.
어제 샀네.
포카칩 같은 느낌이더라. 그리고 이거는 그래요.
똑같이 얘를 따라한 거 아닐까?
얘는 아까 가벼운 술이라고 그랬던 것 같고, 얘는 무거운 술이라고 그랬던 것 같고, 얘는
현지인, 현지인.
햇빛을 많이 먹고.
흑맥주, 흑맥주라 그랬고, 얘는 뭐야?
라이트.
라이트.
흑맥주 크롬바커는 우리나라에 없나?
<laughs> 너네 나가. <laughs> 그럼 얘는 뭔데?
가벼운 서머스비 블랙베리 맛.
서머스비.
아니 그거 내가 영어를 몰라서 물어보냐고.
아, 우리나라는
서머스비
블랙,
사과맛밖에 없어.
블랙베리 맛.
블랙베리 맛.
아.
우리나라 사과맛밖에 없는데 여긴 다 있어.
이거 딸기 키위 맛.
아, 그럼 얘는?
어, 그러네. 딱 사과 맛밖에 없는데.
카발란.
카발란.
아니, 아니 이름은 안다고.
저 비싼 양주, 비싼 술.
양주요.
몇 도야, 몇 도?
위스키 보드카?
오십오 도인가?
오십오 도.
그냥 비싼 거야.
오십오 도라고?
이게 이제 레몬 맥주.
이 도짜 일십구 도.
요거 토닉워터는 자꾸 어디서 나오는 거지? 나, 나도, 어?
너한테 속았네.
어디 갔지? 너네 다 어디서 나왔어?
너 다 속았다 블로거인데?
아, 여기 있구나.
아까 뭐 또 다른 것도 속았다고 하지 않았냐?
저 방 가져오지 말라고. 아, 그런 거였어?
제을이요. 직장 동료들.
음, 음? 근데 마음에 안 들 수 있어. 정사각형이 아니거든.
그냥 다 나오기만 하면 되잖아.
이거 맞아?
왜?
술은 언제 따로?
응, 그래. 나술 따라보자.
자, 이제 시작이야.
고, 고다 한번 먹어보자.
음, 치즈 괜찮은데?
음, 유제품 나와.
어, 그래?
어? 그냥 진짜 부드러운 치즈야.
음.
부드러워. 어.
모짜렐라 치즈는 맛이 없는 줄 알았어.
그리고 막
없어.
쓰레기, 쓰레기.
비리거나 이런 것도 없고.
왜, 왜?
오, 여기 얘는 좀 센데?
더러워? 아, 아니, 어, 씻고 계속 먹어보고.
이게 아까 그 트러플 과자구나.
응.
오, 얘는,
트러플 과자 진짜 맛있어.
진짜 이게 얼마나 들어있냐?
얘, 얘는 치즈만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얼마나 들어있냐? 이게 끝. 다 질소.
내가 먹었어.
우와, 불냄새 난다.
아, 여기가
자, 이게 일본 컵라면인데요. <laughs>
조회수 백만 뷰.
이게 뭐 더러워. 야! 아이, 더럽게 왜 거기다가 쏟았어? <laughs> 너무 더러워. 어, 어이 눈부셔. 이렇게 초점이 안, 안 잡지? 오, 달이 너무 밝아서 별이 안 보여요.